건명, 바람을 피우는 팔자, 경자년 계미월 기해일 경오시, 기토일간의 오시에 출생하였으니 오시 걸록이 있어 시에 들어있을 때는 귀록이라 합니다. 귀록격이 된 팔자입니다. 사주팔자를 가만히 보면 연주를 보면 상관, 편재, 월주를 보면 편재, 비견, 일주를 보면 정재, 시주는 상관, 편인, 또 십이운성을 보면 기토의 자는 절, 기토에서 미토는 관대, 기토의 해수는 태, 기토에서 오는 걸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살은 자미가 원진살, 기해일은 망신살, 기에서 오는 수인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주팔자가 바람피우는 팔자라 써져 있으니 왜 그럴까 먼저 보시기를 바랍니다. 편재와 정재가 사주팔자가 있고 자미가 원진도 되고 해묘가 목국으로 관으로 변할 수 있는 사주를 가지고 있으니 이 사주는 분명히 일처종사는 난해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사주는 기일의 오시로 귀록격이다. 용신은 미중기토, 선우는 화토, 아구는 금수, 이렇게 사주가 기토일간의 미월 출생이면 등령을 했는데, 등령을 했고 오시가 있는데 자미원진 해묘 목국으로 변하고 오화는 자수의 충을 맞고 있는 상황이니 이 사주가 등령했고 오시가 되어 있어도 신약사주로 된 것입니다. 그러니 신약으로 보면 용신이 미중기토, 선우는 화토, 아구는 금수, 이렇게 써져 있는 것입니다. 기일간이 미월에 출생하여 등령을 하였고 시지에 오화가 있어 신강한 것 같으나 오행수를 보면 토가 두 개, 화가 하나, 목이 없고 수가 세 개, 금이 이로 삼 대 오로 왕의 힘보다 신하의 힘이 강하여 금수를 극할 수 있는 미중기토가 용신이 되며 오중정화는 희신이 된다. 이 사주를 논하고자 하는 이유는 사주팔자의 재성에 관한 것을 설하려고 한다. 인간에게는 본래 동물적인 원초적 힘이 있기에 모태에서부터 미래를 동경하며 태어나게 되는데 태교의 영향을 받아 출생하여 성장하지요.
그러니 인간은 교육의 영향권에서 성장할 수도 있고 태어날 때 가지고 나온 자기 운명의 운행에 따라 변화할 수도 있다는 것이다. 이 사주를 논하려고 보니 구구절절한 말을 해야 되는군요. 월주 계미는 계수 편재가 연지자수의 뿌리를 내려 천지간에 무르듯이 재물이 있는 팔자다. 그러나 자와 미가 원진이 되어 자수 편재인 여자와 미중의 을목 편관이 자식인데 처자가 다 원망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다. 그 말은 일체종사하지 못하고 다처한다는 말이 되겠지요. 연주 경자 상관생재. 연에 상관이 들어 조상 봉기는 어려운 팔자이며 상관이 생재하니 선조님께서 부유한 팔자로다. 월주 계미 연 작은 자미 원진. 월주 계미는 계수 편재가 연지 자수의 뿌리를 내려 천지간에 무르듯이 재물이 있는 팔자다. 그러나 자와 미는 원진이 되어 자미, 자수 편재인 여자와 미중의 을목 편관이 자식인데 처자가 다 원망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다. 일주 기해 정재망신. 기해일에 해수가 정재며 지살이 되어 풍류지객이 되기도 하고 첩을 두기도 하는데 신자진년에는 해수가 망신이 되어 정재 편재가 망신이 되니 처와 첩에 의해 망신살이 생기는 것을 것은 다첩한다는 뜻이죠. 결론은 정재 편재가 지재 연자였으니 분명 작첩하는 팔자로다. 만일 이 사주가 가화만사성하는 인물이 되었다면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은 위인이 되며 큰 부를 누리겠죠. 신왕제왕한 팔자니 당연하죠. 신이 약간 약한 편임. 신이 약간 약한 편입니다. 그러니 신, 신이 강해지면은 제왕이 돼서 큰 부를 이루게 되는 팔자다. 그러나 육체의 습에 따르는 자는 불행을 만들게 되지만 정신이 육체를 지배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분명 현인이 된다. 세상 만사 모든 일들은 일체유심조의 본의가 발심하면 선악을 자연적으로 구분하는 형이 생기는 것이다. 편재는 큰돈, 불로소득, 갑자기 생기는 여인으로 표현한다. 남자 사주에 정재, 편재 교잡된 사주는 문제가 있으면 나쁜 팔자라 한다.
처자와 여자에게 수없는 거짓말을 해야 되기에 남을 속이는 것이 결국에 본인도 속이게 되어 그에 파생된 악업은 분명 당대 반, 되받게 된다. 시주 경오 오록수인, 시지오는 길에서 록에 해당하니 귀록격이 되는 것으로 그 자식 또한 현달할 팔자다. 그러나 오가 수인이 되어 한 번쯤 구금당하는 팔자다.